파도가 거칠게 일렁이는 제주 바다. 그 앞에 소라, 문어, 해삼들을 내놓고 앉은 여인들이 있다. 그들은 거친 바다를 헤치고 물질을 하는 해녀. 하지만 오늘은 판매 당번이다. 물질 같던 해녀들이 판매 당번조에게 수확물을 넘기면 판매 당번조가 이를 일반 소비자에게 판다. 물질한 해녀가 직접 판다면 더 좋은 값을 받을 수 있지만 그녀들은 그냥 당번조에게 넘긴다. 왜 그럴까?
다 같이 해서 우리 수집인이 받고 가서 또 판매를 해가지고 공동 구매를 다 해주는 겁니다.
공동 수집, 공동 판매, 공동 분배, 요게 세 가지 원칙이거든요. 옛날에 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때부터.
누군가는 해산물을 채취하고 누군가는 해산물을 팔며 조별로 순환된다.
우리 늙은 사람도 이렇게 같이 해서 젊은 사람들은 우리 조그만 행으로 나오는데 이 젊은 사람들은 망아리를 이만석 해와가지고 다 같이 우리도 같이.
내가 못 안 해줬어. 이 할머니들이 노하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바다에 이렇게 나올 때도 길이 있어요. 길이 있으면은 이쪽으로 가라, 저쪽으로 나라 이렇게 하고 먼저 나온 사람이 이제 자기만 가버리지 않, 안 하고 같이 다 땡겨주고.
그렇다. 언젠가는 자신들에게도 같은 기회가 돌아오리라는 것을 알기에, 또 자신의 일이 해녀로서의 물질이 한때라는 것을 알기에 함께 사는 방법을 선택한 것이다. 바다에 들어가 자기 역량대로 채취하면서도 협력해서 판매함으로써 더 많은 이익을 얻어 공평하게 나누는 것. 그것이 해녀들의 일하는 방식이다. 우리는 성장을 위해서는 개인의 경쟁력 확보가 우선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내가 먼저 발전해야 서로 간의 협력도 가능해지고 조직이 발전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하지만 각자의 경쟁력을 존중하며 상호 협력하는 상생 문화가 지속 가능한 성장의 기반이다. 지금 우리는 함께 성장하고 있는가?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도 함께라면 가능하다. 함께 가면 더 멀리, 더 오래 갈 수 있다. 지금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사는 법을 이야기해보는 것은 어떨까?